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원빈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 귀인이 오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구나미님.
네.
안녕하세요.
원빈님, 혹시 여기서 생활하시나요?
아, 네, 저 혼자서 자취하고 있습니다. 아, 저 강의를 듣고 있던 중이어가지고, 근데 구나미님 오신다고 제가 좀 협소하지만 치우긴 좀 했거든요. 그래서 좀 깔끔, 깔끔한가요?
어, 되게 깔끔한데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강의,
아, 네, 제가 또 재학 중이라 대학교 오늘 또 수업 듣고 왔거든요, 방금 전에.
어,
그래서 남는 좀 밀린 강의 좀 듣느라, 네, 구나미님 기다리면서 강의 좀 듣고 있었습니다.
원빈님 이거 그 선물이거든요.
네. 어우, 아, 이런 거 안 주셔도 되는데 저 영상만 나와도 충분한데 한번 열어볼게요.
네.
와, 씨, 저, 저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어, 감사합니다.
이 블루샤크 헬멧 그 이제 여름에 좀 시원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헬멧. 어, 어, 아, 네, 봉지걸이. 저 이거는 뭔가요?
아, 이게 그 이제 여름용 카본 핸들토시.
네. 와, 카본이요?
음.
헉, 카본 그 비싼 소재 아닌가요? 저 이런 거 처음 보는데. 와, 이거 뭐, 이게 제일 좋은데요, 저는?
아, 이거, 예, 제가 만든 굿즈예요.
구나민. 네, 아, 어, 너무 영광입니다. 아, 마스크까지. 네, 어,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스물한 살 이원빈이고요. 저는 흑석동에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숭실대학교 법학과에 재학 중이고요. 어, 부업으로 이제 알바를 하면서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취는 어느 정도 하셨나요?
아, 전 한지 두 달 정도 됐는데 이제 좀 어느 정도 꾸려가고 부모님께서 이제 반찬도 보내주시고 해가지고 그거 잘 해먹고 있습니다.
원래 본가는 어디세요?
저 본가는 경기도 파주에 있는 본가에 살고 있습니다.
그 계란하고 이 프로틴 같은데 혹시 헬스를 따로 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 네. 저 취미로 운동하고 있어가지고 여기 학교 근처에 헬스장 다니고 있습니다.
헬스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고등학교 삼 학년 수능 끝나고 헬스 시작해가지고 이제 일 년 조금 남았어요.
혹시 삼 대 몇이세요?
아, 삼, 삼 대요? 어, 저, 제 입으로 약간 삼 대를 말씀해드리기 좀 그렇거든요. 부끄러워가지고 저 사백 근처로 치고 있습니다.
사백이요?
네, 사백 근처로. 아, 저 배달하기 전에 단백질 하나 보충하고 가겠습니다. 어, 갈까요, 이제?
아, 이제 배달하러 가시나요?
네, 네, 네. 음, 껍질 주세요.
원빈 씨, 실제 이름이 원빈 맞나요?
네. 아, 네, 저 그 성함이 있어요. 근데 이, 이씨입니다, 이씨.
원빈이라고 이름 소개하면은 장난치지 말라고 하지 않나요?
아, 저 신입생 때 많이 놀림 받았어요. 그래서 <laughs> 원빈이가 누구냐고 난데 했는데.
원빈처럼 안 생겼다고.
키가 몇이신가요?
<laughs> 저 백팔십오입니다. 네.
어, 피씨엑스 얼마 주고 샀어요?
아, 피씨엑스요? 저 이거 번개장터에서 이백삼십만 원에 구입했습니다. 네, 이백삼십만 원에.
이백삼십만 원이요?
아, 지금 콜이 별로 없네요. 좀 기다려보죠. 어, 지금 콜 떴습니다. 흑석동에서 저 반포동으로 가는 콜이거든요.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 픽업지가 바로 앞이네요.
아, 네, 바로 앞, <laughs> 바로 앞이네요. 어, 계단 높은 조심하세요. 어, 경사가 많이 <laughs> 높네요.
저 어떤 거 픽업하시는 건가요?
저희 마라탕이네요, 마라탕. 이쪽에서 배달 해보셨어요?
어, 어디 그 노량진?
아, 네, 노량진.
노량진 쪽에서 한번 해봤어요.
네, 노량진. 아, 노량진. 여기 노량진, 여기로 가면 바로 앞이거든요.
음, 거기서 저번에 컵밥이 맛있었어요.
아, 컵밥이요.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토바이는 언제부터 타신 거예요?
오토바이는 이제 탄 지가 한 육 개월, 칠 개월 됐어요. 제가 일 학년 때부터, 스무 살 때부터 했거든요.
수익적으로 좀 많이 도움 되시나요?
아, 물론이죠. 다른 친구들은, 제 또래 친구들은 이제 편의점 알바나 서빙 알바 하면은 이제 시급이 거의 만 원이 좀 안 되잖아요, 요즘에. 어, 네, 네.
평균 시간 단가는 얼마 정도 하나요?
아, 단가요? 한 콜당 비 올 때는 한 칠, 팔천 원 하고, 날씨 오늘같이 좋거나 그러면은 오, 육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좀 멀리 가면 이제 칠, 팔천 원 받고.
원민 씨 아파트에 도착했나요?
어, 네, 근데 여기 동이 좀 많네요. 이 동이 많을 때는 아파트가 좀 헷갈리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아까 지하 주차장 들어갈 때 좀 헤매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뭐 긍정적으로 해야죠. 고객님 요청사항이 벨 오 문 앞에 놔주세요네요. 벨 앞에 놓고 문, 앞, 문 앞에 놔두겠습니다. 네, 안전하게 놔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근데 이거 오토바이 여기 보면은
네, 좀 가려놨거든요. 금가 있는 거 보이시네. 아, 제가 또 연역, 연역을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또 십이월 달에 배달을 또 했었거든요.
금 같나요? 네.
아니, 또 눈 많이 오는 날 솔직히 위험하잖아요.
네.
근데 좀 제 피씨엑스에 에이비에스가 안 달려 있어가지고 하수구에서 이제 브레이크, 앞브레이크 잡다가 이게 훅 넘어져가지고 이제 마음 아픈 거요.
음.
그리고 여기 좀 쓸렸고 안 보이게 감아놨거든요. 저 마음이 아픕니다. 제 첫 애마인데.
그래도 크게 안 다쳐서
아, 네, 너무 다행, 그건 진짜 다행이에요.
콜 잡혔나요?
어, 네. 지금 배달의 성지 강남으로 가는 콜이 좀 잡혔는데요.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강남 오면 또 안 좋은 게 저 양재 쪽으로 빠지는 건 진짜 안 좋거든요. 양재가 단가가 엄청 낮아가지고. 그래서 강남은 좋긴 한데 안 좋은 점도 많아서.
여기 혹시 고속터미널인가요?
네. 아, 네, 고속터미널 크, 크죠? 네. 엄청 큽니다, 여기. 제가 또 원래 이런 거 안 잡는데 강남이라고 또 단가 높아서 잡았는데, 근데 딱 보니까 <laughs> 고속터미널이네요. 여기 웬만하면 제가 안 잡거든요. 여기 미로거든요, 미로. 배달하시는 여러분들도 솔직히 미로 가시기 좀 힘드시잖아요. 막 지하상가나 백화점이나 뭐 쇼핑몰이나 아니면 여기 고속터미널 진짜 크거든요. 웬만하시면은 좀 바쁘신 분들은 여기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너무 복잡해요, 여기 고속터미널 여기. 어우.
이쪽은 찾기가 좀 힘든가 봐요.
그래도 어, 그쵸. 여기 차도 많고 그리고 진입할 수 있는 구간도 엄청 많고 그래가지고 기사님들 이제 내비게이션만 보고 가다가 사고 나실 수도 있고 진짜 위험합니다. 여기. 안녕하세요. 저 쿠팡, 아, 이거 두 개.
혹시 배달하실 때 사고 나신 적 있어요?
네. 사고요?
네.
어, 차 대 차 사고는 난 적은 아직 없고요. 다행히도 그 저 혼자 이제 겨울에 미-, 미끄러져가지고 혼자 넘어진 적은 있어요. 고객 요청 사항 벨 오 문 앞에 놔주세요.
요즘에는 다 문 앞에다가 놓고 가라고 하나요?
아, 그쵸. 요즘 코로나라 대면하기 좀 어렵다 보니까 문 앞에다 놓고, 놓고 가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고객, 고객님들이.
혹시 배달 끝나신 건가요?
아, 네. 오늘은 배달 여기까지 하려고요. 왜냐면은 제가 내일 학-, 수업이 있는데 수업 자료를 학교에 놔두고 와가지고 <laughs> 학교로 지금 이동해야 될 것 같아서 학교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음, 알겠습니다.
네. 따라오세요.
학교 도착하신 거예요?
네, 저 숭실대학교 재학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법학과라 여기 이 건물이 진리관인데 저희가 보통 여기서 수업 듣거든요. 네, 수업 자료 한번 <laughs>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학교는 주로 오토바이 타고 등교하시겠네요?
네, 맞아요. 오토바이가 되게 편하긴 하죠. 아, 저 내일 또 수업이 있어가지고.
네.
<laughs>
아, 학습자로 챙기시는 건가요?
네네네.
음. 보통 저녁에 이렇게 자주 학교에 오시나요?
아, 네, 그쵸. 그 오토바이 타면 오 분이라 그러는데요. 뭐 수업 공부할 때도 이제 도서관, 중앙도서관도 있으니까 도서관에서 공부할 때면 자주 옵니다. 네.
부업으로 배달하시는데 장단점이 있나요?
솔직히 기사님들 모두가 공감하시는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시간대 그 이동수단만 있다면은 할 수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 같고요. 저같이 이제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 또 저는 또 학생이니까 수업이 뭐 잡혀 있을 때 제외하고는 알바는 이제 좀 고정적으로, 고정적인 시간에 해야 되는데 뭐 배달은 원하는 시간대에 할 수 있다 보니까 그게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부업으로 배달을 하시잖아요.
네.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하시나요?
음, 추천한다기보다는 제가 생각하기엔 약간 좀 마음 먹고 하실 수 있으신 분들, 또 진입장벽이 이렇게 높은 것도 아니고 배달이 자유롭기도 하고 워낙 쿠팡이랑 배민이 그래서 약간 마음만 먹으시면은 누구나 다 도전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부업으로도 충분히 좋고 또 수입도 어느 정도 보통 알바들보다는 최저시급보다 조금 더 많이 나오, 일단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일단 시급이 좀 높은 건 사실이니까 그래도 저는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도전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학업이나 수업 스케줄에 영향이 있나요?
또 최고의 장점, 배달의 최고의 장점, 원하는 시간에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 아니겠습니까? 영향은 그렇게 크게 없는 것 같고요. 뭐 스케줄이 있으면은 배달을 좀 미루면 되고, 아니면 다음날 배달을 진행해도 되는 거고, 아니면 주말에 조금 더 몰아서 해도, 해도 되는 거고, 조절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영향은 크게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배달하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나요?
음, 저와 같이 이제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이던 간에 어, 주위를 살피고 안전하게 운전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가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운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고 안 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음,
최종 목표의 꿈이 있나요?
아, 네. 최종적으로 뭐 말하자면은 검찰 공무원이 되는 게 목표인데, 그 지금 유튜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목표가 하나씩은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지금 이 목표를 바라보고 열심히 뭐 돈 벌면서 배달 같이 하면서 목표를 위해 열심히 달려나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목표를 꼭 이루시길 바라겠고, 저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저도 뭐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은 저를 보면, 보시면서 동기부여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많은 좋으신 분들 보면서 동기부여 많이 받았으니까 저도 열심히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또 스물한 살이잖아요. 저와 같은 학생분들이 이제 좀 방황하시는 분들 또 유튜브에 보면은 좀 많잖아요. 그런 분들도 저도 많이 부족하지만은 좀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 그런 방황하시는 학생들, 학생들 분도 어, 목표를 좀 다 잡고 열심히 좀 생활, 열심히 좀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모든 배달하시는 분들이나 그 외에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